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과 하나님의 세계를 이원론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마치 우리가 무대에서 보면 막을 중심으로 관중석과 그리고 무대 안에 있는 세계와 갈라놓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와 이 세상 사이에는 막이 쳐져 있다, 그렇게 생각하지요. 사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늘의 세계는 알 수가 없습니다. 육을 갖고 있는 인간이 어떻게 죽음 너머에 있는 영적인 세계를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 칠 절에 보니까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 이것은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감추어져 있었던 것이래요. 우리가 알 길이 없죠. 감춰졌으니까. 그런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감춰져 있는 하늘의 세계를 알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게 세상 사람들은 영의 세계와 이 세상의 세계 중간에 특별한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연극에 보면 어릿광대가 어, 관중들 이쪽으로 나와서 이야기하고 또 관, 무대 안으로 들어가서 또 이야기하고 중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의견을 이렇게 주고받게 하듯이 영적인 하늘의 세계와 육적인 이 세상 사이에 중재하는 특별한 사람이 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이 누구냐? 좋게 말하면 종교인이다. 좀 나쁘게 말하면 그게 무당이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무당한테 가서 무슨 얘기를 듣고 싶어 하느냐면, 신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더냐, 내 앞날이 앞으로 어떻게 된다고 말하더냐, 그것 좀 알려달라. 그럼 무당은 그 영의 세계에 들어가서 이 사람의 미래를 알아내려고 막 꽹과리를 치고 춤을 추고 온갖 굿을 다 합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은 그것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사람과 우리가 사는 이 세상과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뜻, 이것을 어떻게 무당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느냐? 그럼 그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육을 갖고 있는 인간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십 절에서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무엇으로 보였습니까? 성령으로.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신다는 거예요. 깨우침을. 자, 이제는 우리가 방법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어디 가서 물어보면 알 수 있나요? 성령님께. 왜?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그 깊은 하나님의 세계를 알게 하고 깨우쳐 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 모든 것 감춰져 있던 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답니다. 그래서 성령은 모든 것, 즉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물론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고린도 교인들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말씀드렸듯이 세상 지혜, 헬라 철학이죠. 그리고 통치자들의 지혜, 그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현세적인 어떠한 그 지식들, 이런 것들만 주로 많이 들었지 성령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어떤 분인지를 사도 바울이 부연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 말이 뭐냐면 내 마음 누가 알아주겠는가? 내 마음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누구만 아느냐? 나만 알지요. 내 생각 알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나밖에 몰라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아무도 몰라요. 이처럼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세계에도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자기 외에 자기 마음속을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근데 방법은 하나 있지요. 그 사람이 자기 생각, 자기 마음을 얘기해주면 그때 어, 저 사람이 저런 생각, 저런 마음을 먹고 있구나 알게 되겠지요. 근데 말 안 해주면은 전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깨우침을 주셔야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육 절에서 뭐라고 말했냐면은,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는 지혜를 말하노니, 온전한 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럼 이 온전한 자가 누구냐? 성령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자. 아마 오늘 우리가 여기에 해당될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이 와요. 왜냐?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바울의 말에 의하면 그 사람들이 온전한 자다. 성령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 뭐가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것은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 성령님이 나에게 와서 깨달음을 주셨다는 것을 뭘 보면 내가 느낄 수 있을까? 그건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그런 죄인이로구나, 그거를 깨달을 때가 와요. 그러면 그 사람은 지금 성령이 깨달음을 주는 사람이에요. 처음으로 성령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고 또는 설교를 들을 때, 맞아, 내가 문제야. 내가 죄를 졌어. 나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 못 돼. 나는 죄인이야. 이거를 깨닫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깨닫는 순간이 최초로 성령의 음성을 듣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 나는 성령의 음성을 들은 적이 없어. 어떤 사람은 기도하다가 성령의 음성을 들었대요. 그러면서 자기 경험과 체험을 이야기해요. 그런가 하면 그런 체험과 경험이 없는 사람은 글쎄 나는 성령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래, 바로 내가 죄인이지. 이것을 깨닫는 것은 최초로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게 성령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만 종류의 설교가 있습니다. 어떤 설교는 대단히 유익하기도 하고 어떤 설교는 물론 기억에 남는 그런 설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듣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엄청나게 모순된 존재다, 이거를 느끼지 못한다면 그는 설교를 통해서 성령의 말씀을 못 들은 거예요.
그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성령님이 마음속에 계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런 깨달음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설교를 듣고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엄청난 모순된 존재라고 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지 못했다. 그럼 그 설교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교회에 세미나 들으러 온 게 아니거든요. 건강 강좌 들으러 온 것도 아니고 딴 얘기 들으러 온 것도 아니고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고 왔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은 예수를 아주 오래 믿은 후에 비로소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부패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와요. 그 사람은 좀 늦었지만 그때서야 성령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런가 하면 어떤 분은 등록하자마자 처음 설교를 듣고 그래, 내가 죄인이로구나, 이제 알았구나, 금방 그 죄인인 것을 인식하고 흐느끼며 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설교자의 능력과는 아무 관계없습니다. 성령께서 각자의 마음속에서 그 무지의 장막을 열어주셔야 그런 깨달음이 오고 그때 자기 인식을 정확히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다 성령님이 하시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는 설교를 준비할 때요, 계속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기도를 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느냐면, 성령님, 이게 지금 세상 지혜를 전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 전할 때 성령님이 역사해 주셔서 인간의 본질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성령의 역사를 계속 간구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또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깨닫게 하고 변화시키는 것은 인간의 입술에 있지 않습니다. 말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달변이라고 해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느끼게 해주는 것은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성령님께 계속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가 온전한 자가 되는 것이지요. 근데 성령이 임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죄를 회개하라 그러면 무슨 생각이 딱 떠오르느냐? 저건 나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고 전 교도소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저 말씀을 들려줘야 된다. 아니면은 몸 파는 창녀들에게 가서 죄를 회개하라고 저 말씀 그들에게는 해당되는 말씀이지 나에게는 해당이 안 된다. 난 이만하면 선하게 산 사람이기 때문에 저런 문제는 나한테는 없다.
고린도 교회 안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바울이 설교를 하면 어 저거는 나랑은 관계없어. 저건 교도소에 있는 죄인들이 들어야 할 말이지 나한테 하는 말은 아니야. 그리고 잘 안 받아들입니다. 이런 고린도 교인들을 앉혀놓고 어떻게 해야 저들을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저들의 생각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바울은 생각합니다. 세상 철학으로 안 된다. 아테네에서 해봤다가 실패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 복음 외에는 저 사람을 변화시키고 바꿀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저들의 마음을 열어주어야 그것이 가능하다. 그걸 바울이 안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복음, 십자가 복음 속에 성령님이 역사하니까 고린도 교회에 변화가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전혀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던 사람들이 성령 역사하니까 막 울고 불고 통곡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성령이 하시는 역사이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말씀하는 온전한 사람은 누구를 말하느냐? 항상 자기 문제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영적인 사람이고 온전한 사람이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자기 생각, 자기 행동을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에요. 자, 내가 이 말을 하려고 하는데 주님이라면 이 말을 했을까 안 했을까? 말하기 전에 그걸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사람이에요. 내가 무슨 행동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라면 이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내 행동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아, 하나님은 기뻐하실 거다. 그럼 행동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기뻐하지 않겠지. 그러면은 아무리 하고 싶어도 안 하는 거예요. 이걸 영적인 사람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영적인 사고라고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삶 가운데 이런 영적인 생각, 영적인 사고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영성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겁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고 하면 이 말을 하실까? 아니면 가슴 아프지만 참고 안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이런 행동 하셨을까? 아마 안 하셨을 거야. 그럼 나도 하지 말아야지. 항상 자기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생각할 줄 아는 사람, 이것이 영적인 사람이에요. 영적인 사고예요.
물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상식적으로 문제가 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식적, 상식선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 어떤 것들은 내 상식 수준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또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욥이 당한 고난 같은 경우, 예수를 그렇게 잘 믿는데 어떻게 저렇게 어려운 고난이 올까? 이건 상식 수준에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어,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들이죠. 영적인 사고를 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일들입니다. 또는 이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 문제들. 여러분, 이 땅에 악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계속 괴롭히고 있고 권리를 빼앗아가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배하고 있고, 그런데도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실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손대는 순간 하늘에서 벼락이라도 내리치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 악이 절대로 손 못 댈 텐데 하나님이 왜 그렇게 보호해주지 않고 예수를 저렇게 잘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고난당하는데도 그냥 놔둘까? 우리가 북한 땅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거기서는 지금 예수 믿는 것 자체가 죽음을 의미합니다. 이건 코로나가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도 그들은 숨어서 산속에서 다리 밑에서 개울가에서 이불 속에서 계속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보시고 예배를 드리다가 밀고 해갖고 붙잡혀가 처형당하는 사람들을 왜 가만두실까? 악들이 저렇게 판을 치는데 하나님은 왜 가만히 계실까? 최소한도 저런 사람들은 살려줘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욥의 친구들이 욥이 고난당하는 걸 보고 아무리 생각해도 네가 숨은 죄가 있으니까 이런 고난을 당하겠지. 어찌 죄 없이 이런 고난을 당하겠느냐. 너 모든 수많은 재산 다 잃었지. 열 자녀 하루아침에 죽었지. 너 몸에 병 생겼지. 네 아내는 너를 저주하고 도망갔지. 어떻게 이게 죄 없이 이런 고난이 너한테 오겠느냐. 욥이 반발해요. 욥은 아니다. 틀림없이 나에 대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을 거다. 이게 욥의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그 고난 가운데도 어리석게 입으로 범죄하지 않았다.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런 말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생각은 내가 모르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기로는 틀림없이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다. 그래서 인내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자기 고난의 문제를 하나님과 관계를 시켜서 생각할 줄 알아요. 이러니까 그 악한 상황에서도 죄를 짓지 않지요. 이게 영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 우리는 영적으로 잘 생각하지 못한다는 거, 이게 문제점입니다. 사실 나에게 생기는 모든 문제를 영적인 눈으로만 볼 수 있다면 인간의 고민이나 갈등은 없을 것입니다. 자, 나에게 힘든 일이 왔어요. 이걸 영적으로 생각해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요. 절대로 고민이나 갈등에 빠지지 않습니다. 아마 영적으로 생각한다면 오히려 고난이 와도 기뻐하며 춤을 출 것입니다. 왜요? 엄청난 사랑이 이 고난 속에 들어있다는 걸 깨닫기 때문에. 근데 그걸 모르니까 조금만 어려운 일이 오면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냥 시험에 들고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믿음이 확실하지 않으니까 교회를 들락날락하는 겁니다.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어, 영적인 생각, 영적인 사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늘 생각할 줄 아는 것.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지금 그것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도 자주 시험에 빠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자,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이 상황을 모르실까요? 다 아십니다. 그럼 왜 이런 고난을 전 세계적으로 주셨을까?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사람을 만들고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기쁘고 선하게 창조한 세상에 왜 이런 악한 일이 벌어지고 그 많은 인간들이 피해를 당할까? 하나님이 모르실까? 다 아시겠죠. 그럼 왜 이것을 빨리 안 걷어가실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이 문제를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무슨 뜻이 있나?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런 생각을 우리 사모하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대단하다. 하루 이틀 고난도 아니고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태어나 노예로 살았어요. 온갖 학대와 핍박을 받으면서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이게 누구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에요. 선민들이에요. 이들을 왜 사백삼십 년 동안 저렇게 고통 속에 몰아넣고 하나님은 가만히 계셨을까? 그뿐 아닙니다. 바벨론 포로 칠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와 온갖 학대와 핍박을 당하면서 저녁마다 그발강가에 나와 하늘을 향해 울었습니다. 너무 힘들어갖고. 이것을 칠십 년 동안 그 고난을 당하게 왜 만드실까? 그뿐 아니에요. 에이디 칠십 년 로마의 디도 장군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킨 이후로 나라를 잃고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약 천 년 동안 나라 없이 온 세상에 떠돌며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게 누구냐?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에요. 선민들이고 택한 백성들인데 왜 이 고난 속에 그들을 그냥 방치하듯이 내버려 뒀을까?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지금까지 믿는 걸 보면 대단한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보통 사람 같으면 하나님이고 뭐고 다 버렸을 겁니다. 왜요? 사백삼십 년, 칠십 년, 천 년이 넘도록 고통을 주는 신이라면 누가 그걸 믿겠습니까? 그 속에 무슨 뜻이 있을까요? 왜 이렇게 긴 기간 동안 고난 속에 그 백성을 넣어놨을까? 하나님은 하나님이니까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지만 인간은 고작해야 칠팔십 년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 년이 너무 긴 시간이고 천 년은 상상도 못할 긴 시간인데 이 긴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이 태어났다 죽었다 태어났다 죽었다. 이 사람들은 고통 속에 살다가 고통 속에 태어나서 고통 속에 살다가 고통 속에 수많은 사람이 죽어갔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아침에 차 타고 오면서 사모하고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오늘 고린도 교인들에게 무엇이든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기를 생각할 줄 아는 그곳의 고난 속에서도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힘들고 어렵습니까? 오늘 하루 코로나 이 속에서 어떻게 사업을 해야 되고 어떻게 장사를 해야 되고 하루를 또 먹고 살아야 되나 염려가 되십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이 사건을 바라보십시오. 이 사건 속에 나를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숨어 있을 것입니다. 그거를 발견하지 못하면 날마다 한숨일 거고, 그걸 발견하면 오늘 기뻐 뛰며 춤추며 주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 뜻을 알게 해달라고 성령님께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